음악 나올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. 그게 사회란다. 안 떨려? <laughs> 자, 다시 한번큰 박수 주세요. 박수! Thank Get it G.G. 날아오르듯 힘껏 뛰어 더 높이 인사. 박수 주세요. 잘했어요. 자, 저쪽 보세요. 저쪽. 저쪽, 저쪽. 예. 천천히. 아이고, 저쪽 봐. 저쪽 보세요. 일로 어. <laughs> 가는 거야? 어, 대본에 이쪽으로 돼 있었어? 그래, 알았어. <laughs> 자, 후모님들 빠지세요. 예. 빠지세요. <laughs>